호돌아, 반야야, 동생 잘 데리고 놀아. 앞으로 같이 자랄 애야. 한 식구야. 호돌이가 충북 옥천에서 왔습니다. 그제. 근데 얘가 진돗개라는데 이놈이 좀 맹랑해요. 벌써 반야 줄을 물고 그냥. 안돼 호돌이. 그래도 반야가 너그럽게 잘 봐주고 있습니다. 아이고 호돌아 가자. 안돼 반야. 반야 그러면 안돼. 반야야 하지마. 너 그러다 물린다 호돌이. 어? 아이고 장난한다고. 아이고 반야야 받아주는 거야? 응? 어쩌? 그래 잘했어. 오 반야 안돼. 놀아주는 거지 으르렁거리면 안돼. 저 호돌이가 여기 도량을 잘 지킬 아이야. 잘 가르쳐야지.